할게요. 자, 지금 변곡점 물어보는 거니까는 1계도 함수의 극값이 없는 걸 따지는 거지.
네.
그럼 2계도 함수의 그래프를 그려서 확인을 해야 돼, 안 해야 돼?
해야
해야 되는 거야, 그지?
해야 돼요.
1계도 함수의 극값을 구하려면은 그걸 한번 미분한 2계도 함수의 그래프를 알아야 되는 거니까.
네.
그죠? 그럼 몇 번 미분해야 돼?
두 번.
두 번.
두 번.
한 번 미분했더니
6x 마이너스 a sin x.
근데 한 번 또 미분해야겠네? 그래서 두 번 미분했더니
6 마이너스 a 코사인 x.
6 마이너스 A 사인 X.
이게 나왔어요.
네.
이제 그래프 대충 해서 그리면 끝나 안 끝나?
끝나요.
끝나요.
완벽하게 그릴 수 있냐 없냐?
없어요.
문자 A가 섞여 있어가지고 일단 대충 형태만 그릴게요.
음. 음.
코사인이야. 코사인은 제일 우리 그래프 형태 그리려면은 가장 위에 있는 점과 가장 아래 거의 y좌표를 알아서 폭부터 알아야 될 거 아니야.
네.
그 폭은 우리 그래프 곡선이 그릴 테니까.
A가 마이너스
네.
얘는 마 1부터 1까지인데 a 곱했네? 그럼 여기까지 확장하면은 마 a부터 a까지 나와 안 나와?
나와요.
나와요.
근데 6을 곱했네?
6 마이너스
그러면은 마 6a부터 6a까지 나와 안 나와?
아, 네? 곱하기 아니잖아요.
쏘리. 그러면 6 빼기 a부터 6 더하기 a까지 나오겠어 안 나오겠어?
6, 6 나와요.
그러면 어딘가 가장 위에 있는 지점은 6 플러스 a가 될 거고 가장 밑에 지점은 6 마이너스 a로 나올 거야.
네.
이 사이에서 곡선이 막 이런 식으로 막 쭉 나와야 돼 안 나와야 돼? 쭉 나와야 돼. 이런 식으로 쭉 나와가지고.
네.
이해가죠, 그지? 이제 그래프가 이거 그래프 딱 그렸을 때 x축을 뚫고 올라가거나 뚫고 내려가는 그림이 나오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그러면 x축은 이 선보다 아래쪽에 쭉 나와야 돼 안 나와야 돼?
음.
아니면은 x축이 이 선보다 위쪽으로 쭉 나와야 돼 안 나와야 돼? 나와야 되는 거야.
네.
그러면 하얀색보다 밑에 나오려면은 여기 뭐야? 6-A, 6-A가 6 빼기 A가 여기 X축, 여기 이 점의 좌표가 X축보다 위에 있어야 될 거 아니야.
네.
네.
그러면 6 빼기 A가 0보다 크거나 같은 쪽에 있어야 돼 없어야 돼?
네.
네.
지금 이해 가니? 그러니까 가장 밑에 거의 Y좌표가 X축보다 위에 있어야 돼. 그래야지 뚫고 내려가는 그림이 나와 안 나와? 안 나오거든.
나와요. 안 나와요.
그지? 그 다음에 또 꼭 위쪽에만 있어야지 안 뚫고 가나?
그건 아니죠.
그래프가 요 X축보다 아래쪽에 있어도 되는 거잖아.
네.
그러면 가장 위에 점이 요 빨간 X축보다 아래쪽에 있으면 되겠네?
네.
그럼 6 플러스 A가 0보다 작거나 같다. 야, 만나는 것까지 가능해 안 가능해? 만나는 것까지 가능해. 앞뒤로 부호가 다르지만 않으면 되잖아.
네.
그래서 같은 것까지 가능하단 말이야. 이게 최종 조건식이 되는 거지. 그럼 위에 거는 뭐지 또? 이거 암산 풀면은 A가 6보다 어떻다? 작거나 같다고. 얘는 뭐가 되겠냐?
그거 나왔다.
A가 마 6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나와 안 나와?
아니네. 예.
이해가지 그지? 그래서 A 범위가 몇 가지가 나오냐? 두 가지가 두 가지. 형태가.
네.
이해가시나?
네.
근데 무슨 개수 구하래?
정수.
근데 따로 여기서 뭐 A 범위 같은 거 주어진 거 따로 없나 뭐? 있을 텐데 분명히. 몇 번 있지? 아, A가 0이 아니래요.
A가 0이 아니래요.
그지? 아, 근데 그걸로 그것만 가지고 너무 부수이 많은데?
그래도 너무
어? 나 뭐 하나 빼먹은 거 있냐? 빼먹어. 여기 A가 뭐 안 되는 거 따로 뭐 없는데? A가 0이 아니다가 있지, 그지? 뭐 뭐지? 이쪽은 A 더하기 6. 아, 이건 6 더하기 A. 뭐지? 어? 뭐야? 나 뭐 잘못했냐? 어? 어? 어?
어, 저거 저거 아, 아닌가?
뭐? 어?
그 저기 A 앞에 마이너스 붙어 있는 거.
어. 여기 A 많았어?
아니, 저기 이게 더 함수.
이게 다음
범위가
마스 하면 안 돼.
그러면은 반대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6 더하기 A가 아니라.
음.
어, 뭐야? <laughs> 어, 이상 없어 보이는데?
다 이럴 땐 답지네.
A가 양수인가 음수인가? 아, A가 양수 음수가 뭔지 안, A가 0만 아니라고 그랬지?
이럴 때는 보통 A가 마이너스 6에서 6 사이거든요.
<laughs> 아, 그렇긴 하지. 어? 내가 어디 뭘 착각? 내가 뭘 삐끗했나? 어디를 삐끗했지? 삐끗한 거 없어 보이는데? 형태를 두 개 쪼개줘야 되나? 내가 지금 이거 그냥 아, A를 그냥 양수로 취급해서 풀어도 나오긴 나오겠지 했는데
A 마이너스 6에서 6 사이 맞지?
A가 지금 0, 뭐야 0만 아니라고 그랬지?
예.
플러스인지 마이너스인지 모르잖아.
네.
어, 맞네.
약간 멀죠.
그럼 범위를 쪼개가지고 좀 디테일하게 좀 해줘야겠다. 나는 지금 귀찮아가지고 그냥 A가 양수로 생각하고 풀어도 나오겠지 하고 했는데 그게 안 나오네.
아하. 음술해야겠네요.
형태 한번 쪼개볼게요. 1번 A가 0보다 크다고 가정해보자. A가 0보다 크다고 가정하면은 야, 여기서 두 쪽에서 제일 작은 놈이 이거 나와 안 나와?
어,
제일 큰 놈 요거 나와 안 나와? 그럼 A가 0보다 크다고 하면은 해 모양 요거 나올 거야. A가 6보다 작거나 같다랑 A가 마6보다 어떻다? A가 마6보다 작거나 같다 이게 나올 거예요. 근데 여기서 어떤 것만 인정이 되는 거야?
A가 0보다 큰 것만 입력이 되는 거잖아.
예.
네.
그지? 야, 그러면 얘는 얘랑 겹치는 부분 나올 수 있어 없어? 얘랑 얘랑 겹치는 부분 나올 수 있니 없니?
없어요.
그래서 얘는 안 되겠다. 얘랑 얘랑 겹치는 것만 답이 될 수 있겠네. 그래서 첫 번째 형태로는 A가 0보다 크고 6보다 작거나 같다라고 나와 안 나와?
나와요.
나와요.
음, 음.
아, 이렇게 해줘야겠네. 그래서 비슷하게 나오네. 이게 첫 번째 형태 답이야. 두 번째 형태, 이번에 A가 뭐라고 가정하고? 0보다 작다고 가정하고 이 범위를 새로 설정해야겠네. 그러면 야, A가 0보다 작으면은 이게 제일 큰 값이 되겠냐? 얘가 제일 큰 값이 되겠냐?
그렇죠.
얘가 오히려 제일 큰 값이 되겠지, 그지?
예.
그지? 야, 그러면 제일 큰 값이 0보다 어때야 돼? 작거나 같던가 제일 작은 값이 0보다 어때야 돼? 크거나 같다.
음.
이게 돼야 되는 거야. 이해가나? 요 밑에 거 풀면은 요 범위가 뭐가 나와? 밑에 거 풀면은 A가 6보다 크거나 같다랑 얘는 A가 마6보다 크거나 같다 나오니 안 나오니?
음, 음.
근데 이 해가 어디서만 나올 수 있는 거지? 여기서만 나올 수 있는 거잖아.
네.
그럼 겹치는 부분, 야, 여기선 얘랑 겹치는 게 나올 수 있겠어 없겠어?
없어요.
여기서 겹치는 부분이 나올 수 있겠네.
네.
겹치는 부분은 뭐가 나오냐? A가 마6보다 크거나 같고 0보다 작다고 나오니 안 나오니?
나와요.
그래서 이렇게 답이 될 수 있겠다. 그 답이 몇 가지 형태가 나와? 두 가지 형태가 나오네요. 됐지? 그럼 이제 여기서 무슨 종류의 개수만 구해서 더해주면 된대? 정수.
정수 A.
그러면 여기 정수 마1부터 마6까지 해서 몇 개 나와? 6개.
개,
여기 안에 있는 정수 1부터 6까지 해가지고 몇 가지 나와?
여섯 개, 12개.
6개. 그럼 합치면 총 몇 개가 되는 거야? 12개. 그 답은 12개가 답이 되는 거예요. 아, 요거 때문에 삐끗해서, 아, 내가 너무 그냥 귀찮아가지고 너무 쉽게 쉽게 했다. 원리도 이해 가지?
네.
일단 그래서 이게 중요한 거지. 얘는 좀 이제 계산 과정에서 조금 헷갈리게 나온 거고, 변곡점이 존재하지 않아야 된대요. 극값이 없어야 된대요. 이런 식의 활용 문제 엄청나게 잘 나와 안 나와?
나와요.
나오지. 그러면 그런 문제는 수식으로 보는 거보다는 이렇게 그래프 개형으로 번역해줘가지고 어떤 거에 극값이 존재하지 않으려면은 미분한 그래프가 x축을 뚫고 올라가거나 뚫고 내려가는 그림, 이런 그림이 나오지 않아야지 극값이 없는 거라고 말할 수 있어 없어? 있다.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그림 되게 하는 조건식을 뽑아주면 끝나 안 끝나? 이렇게 푸는 거야.
음, 음.
이거 가져갈 수 있겠냐?
네.
이거 되게 중요해. 우리 예전에 이거 좀 했던 거야. 근데 좀 한 며칠 돼가지고 좀 까먹을 수도 있는데 한번 다시 한번 되새김질해서 꼭 좀 알아두세요. 알겠죠? 자, 그럼 이제 몇 번이야? 926번인가? 자, 926번. 자, 926번도 아, 이것도 할 수 있을까?
아니요.
바로 풀어줄까? 야, 얘도 물어볼게. 이거 수식으로 가능하겠냐? 그래프 이용해야겠냐?
또 그래프네요.
얘도 다 그래프 무조건 이용해야 돼. 그 이유가 뭘까?
예.
이유가 있나?
지금 방정식이 변수 x가 하나는 지수에 있어.
어,
근데 하나는 오른쪽은 변수 x가 1차네?
음.
즉 x가 지수함수와 다항함수가 섞여있는 방정식이야.
예.
얘는 수식으로 풀 수가 있나 없나?
없어요.
없었어. 이렇게 다 x가 다른 차원에 있는 방정식이 있을 때는 걔는 수식으로 가능해 안 가능해? 안 가능했었어.
네.
그래서 대입법으로 풀든가 그래프를 이용해야지만 풀린다 안 풀린다? 굳이 말하면 이게 개요거든.
네.
혹시 처음 듣는 것 같아? 들어본 적 있는 것 같아?
음.
야, 우리 고등학교 2학년 때 막 지수 로그 배울 때 방정식 풀 때 x가 어떤 x는 지수에 있고 어떤 x는 로그 안에 들어가 있어요.
네.
그때는 그 수식으로 x를 구할 수가 있어서 없었어? 없었어. 다른 차원에 있는 x값에 있을 때는 수식으로 못 풀기 때문에 그냥 자연수값, 정수값들 대입법으로 그냥 마구잡이로 녹아대가지고 답을 구하든가 그래프 개형을 대충이라도 이용해야지 구할 수가 있었다 없었다?
있었다.
있었단 말이야. 얘도 그게 통하는 거야 여기서.
음.
그게 딱 떠올라야 돼. 그러니까 안 떠오르면 얘도 죽도 밥도 안 되는 거예요. 알겠죠? 자, 바로 풀어볼게요 그러면은. 개요가 되게 중요한 거야.
네.
얘는 수식으로 안 된다는 거 바로 딱 알아채고 아, 대입법으로 풀던가 그래프를 이용해야지 풀 수가 있겠구나 하고 생각을 해야 돼요. 야, 근데 대입법도 되겠니 안 되겠니?
돼요. 안 돼요.
안 되지. 왜냐면 x만 모르는 게 아니라 또 모르는 문자 섞여 있잖아. 무슨 문자?
K.
K.
K 문자. 그래서 얘는 어쩔 수 없이 이제 그래프를 대충해서 그려줘가지고 성립하기는 조건식을 뽑아낼 수밖에 없어요. 죽이 되든 밥이 되든. 그죠? 식 만들어보자. 보이요. 자, 방정식이네. 자, 2의 x제곱이랑 kx가 같대.
음.
또 나왔어요. lnx와 kx가 같대. 근데 얘네끼리 전부 다 각각의 근이 있대요? 없대요?
없대요.
근이 없대요.
네요.
이거 되는 뭘 구하래? k 값 구하래. 자, 그러면 근을 구하면 되는 건데 아까도 말했지? 수식으로 풀 수 있어?
없어요.
그럼 대입법으로도 할 수 있어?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러면 그래프를 그려가지고 대충 얘네가 성립하게 하는 거 점을 찾아가지고 근이 없다니까 점이 있어야 돼? 없어야 돼?
음.
없어요.
없어야겠지? 점이 안 만나는 교점이 없게 하는 그래프 완성하면 끝나 안 끝나?
네.
근데 그래프 그릴게요. 첫 번째 걸로 그래프 그릴까요? 야, 2의 x제곱 그래프 그릴 수 있어 없어?
있어요.
외우라고 할 사람은 사망이지 그지? 창 던져버린다. 그지?
음.
그 다음에 얘는 몇 차함수야?
어, 1차.
1차함수야. 그럼 직선이겠네. 그러면은 여기서 k가 마이너스 우하향 나면은 반드시 만나 안 만나? 그럼 근이 있을 거야.
그러면
그럼 우상향하면 우상향으로 나와야지 안 만나겠네?
음,
그것도 1보다 아래.
네.
그러면 야, 경계선 여기 경계선
지금 EX.
여기 이렇게 얘 0,0 반드시 지나잖아요. 그지? 0,0에서 출발해가지고 여기 접하는 거 이거보다는 세워져야 될까 누워야 될까?
세워 누워야 돼요.
우리가 원하는 건 얘보다 누워야겠구나.
네.
그치? 하얀색이랑 맞나 안 맞나?
네.
이렇게 해서 힌트를 뽑아내는 거예요.
안 맞나요?
그죠? 근데 또 얘랑만 안 만나면 되고 얘도 얘랑도 만나면 된다 안 된대?
안 돼요.
얘도 LNX 그래프 그릴게요. LNX 그래프 그리면은 이런 모양 나와 안 나와? 여기 1인 거 왜요라고 할 사람? 당연히 없겠지?
네.
그지? 근데 1차 함수가 얘랑 똑같아 안 똑같아?
똑같아요.
그러면 얘도 역시 0,0 지나 안 지나?
음,
지나잖아.
네.
아, 예.
근데 얘랑 만나면 돼 안 돼?
안 돼요.
그럼 경계선 여기에 접하는 거 얘보다는 세워야 돼 안 세워져야 돼?
네.
세워져야 돼. 그럼 우리가 원하는 직선, 이거를 만족시키는 KX 직선은 두 경계선 사이를 지나야 된다 안 지나야 된다?
네.
지나요.
지나야 되는 거야. 그래서 이런 빨간색 직선이 나오게끔 조건식 만들면 끝나 안 끝나? 끝나. 근데 무슨 개념 가지고 조건식을 만들어야 될까? 제발 플리즈. 이건 아니잖아.
그 기울기.
그래, 기울기 가지고 만들어야지.
아하, 예.
어떤 직선보다 세워져야 된다, 어떤 직선보다 누워야 된다. 얘는 뭐에 관련된 힌트였지? 기울기에 대한 힌트였단 말이야. 언제 나왔던 거야? 고1 때 나온 거야.
5에
고1 때. 제발 플리즈.
음.
그때는 그래프를 이용해서 풀 수가 있다 없다? 있다. 그러면 야, 접선식을 만들어야지 기울기를 구할 수 있어 없어?
있어요.
접선식을 만들어야지 기울기 구할 수 있어 없어?
있어요.
그래서 이 문제 하이라이트가 접선의 방정식을 만드는 게 중요한 거야 안 중요한 거야? 중요한 거.
중요해요.
힌트 나왔잖아. 근점이 나왔어 안 나왔어? 이 전부
나왔어요.
안 나와.
다 몇 콤마 몇을 지나?
0,0.
그러면 전부 다 0,0을 지나는 근점이 나왔을 때 접선 구하면 끝나 안 끝나?
네.
그래서 근점이 나왔을 때 접선 구하는 방법 쓰면은 답 나온다 안 나온다?
나옵니다.
나오는 거야.
나온다.
요령 이해 가나? 개요는 이게 끝이에요. 그러면 접점의 모양 필요 안 필요해?
음,
예.
문자 나오게 꾸며줘야겠지, 그지? 먼저 얘부터 접선 먼저 만들게요. 그럼 접점의 좌표는 a, 2의 a제곱 나와 안 나와? 그럼 이제 기울기 모양 만들어야겠네. 미분하면은 2의 x제곱 나와 안 나와? 그럼 기울기 모양은 2의 a제곱 나와 안 나와?
네.
나온다. 그럼 기울기 바로 구했네.
네.
아, 아니다. A로 구해야지 완성이 되겠네, 그지? 자, 접선식 만들자. 왜냐면 근점 대입해야 되니까.
네.
Y 빼기 y좌표는 기울기 곱하기 x 빼기 x좌표 나와 안 나와? 그럼 여기다 0,0 대입하면 성립해 안 해?
나와요. 빼요.
0 대입하고 0 대입하면은 왼쪽에 마이너스 2의 a제곱 나오고 오른쪽은 마이너스 a 곱하기 2의 a제곱 나오니 안 나오니?
나와요.
거듭제곱은 0보다 크니까 약분 가능하지, 그지?
네.
마이너스 1은 마이너스 a랑 어때야 돼? 그럼 a는 몇이야?
같아야 돼요. 1.
그럼 여기 a는 1이야. 그럼 기울기 구하면은 이게 나와 안 나와?
나와요.
그래서 요 접선의 기울기는 2예요.
아하.
할 수 있겠지?
망했어.
야, 이거는 그냥 풀이보고 할게. 요거의 접선의 기울기는 몇이냐면은 몇이 나왔지?
반대로 하니까
2분의 1이래, 2분의 1.
x분의 1, 2분의 1.
2분의 1?
요 기울기는 2분의 1이야. 이렇게. 그러면 우리가 원하는 기울기는 얘보다 세워져니까 얘보다 커야 돼, 안 커야 돼?
커야 돼요.
가야죠.
얘보다는 누워야 되는 거지.
네.
그러면 2보다는 어때야 돼?
작아야 돼요.
근데 우리가 원하는 요 기울기 모양은 뭐냐?
KX.
그럼 기울기 자리에 K로 바꿔치기 가능해, 안 가능해?
그럼 K 범위 나온다 안 나온다? 나온다. 그래서 K는 무리수 2분의 1보다 크고 2보다는 작다라고 답이 만들어져 안 만들어져? 만들어지는 거야.
음.
요 버릴 사람 되겠나?
알겠어요.
그래서 되게 중요한 거야. 근데 어렵긴 어려운 건데 이게 어떤 원리인지 그것만 좀 약간 디테일하게 딱 알고 있으면은 아 얘는 그래프를 개형을 이용해서 풀 수밖에 없겠구나 하고 이 생각만 할 수 있으면은 바로 풀 수 있다 없다? 있는 거란 말이야. 이거를 저는 한 수식으로 풀어볼래요? 뭐 대법으로 해볼래요? 이런 놈들은 그거 하다가 이제 포기하겠어 안 하겠어?
예요.
포기하게 되겠지. 딱 이걸 원칙을 알아둬야 돼요. 되겠나?
네.
자, 오늘의 센 숙제는 몇 번부터야?
9, 8, 800.
898부터 926까지. 898부터 926까지가 숙제가 되겠다. 898, 926, 898, 926.
28문제.
자, 이제 수투로 넘어가겠지, 그지? 자, 수특 넘어갈게. 불쌍한 중생들아. 슈트. 아, 배고파.
아, 힘들어.
5.
몇 시다? 아, 아니.
자, 수특은 야, 어디까지 좀 내가 풀어라고 그랬지? 59쪽에서 69쪽까지 예제랑 기본 문제랑 1단계 문제는 다 내가 풀어라고 그랬었어. 혹시 최대한 풀어본 사람?
예. 저요.
그래요. 여기 부분의 질문은 다음 시간까지 받아줄게. 알겠죠? 일단은 거기에 푼 사람 위주로 애매한 거나 모르는 거 있었던 거 질문 있는 사람.
진도 나가요? 손 65번 65쪽 7번
65쪽에. 65쪽에 7번?
1 7번.
음.
유제 7번? 유제인데 안 됐어?
이거 그 집합.
좋았다.
과연 어떻게 하는 걸까요?
뭐 이거 해고 가면 되겠네. 볼까?
예, 잠시만요.
아, 이거 끊고 해야겠다.